간 기능 수치를 읽는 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간 기능 수치. 이거 여러분들이 오늘 당장 집에 가서도 간 검사 했을 때 간 기능에 대해서 좀 알 필요가 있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뭐 못 읽어도 상관이 없지만 여러분들에게 몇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한 9가지 정도 중요한 부분만 뽑아봤어요. 첫 번째는 알라닌 아미노 전이 효소라고 하는 애예요. 근데 얘는 보통 표기에는 ALT로 되어 있습니다. ALT. 우리 간 검사 보면 그냥 아무것도 모르지만 그냥 ALT, 뭐 AST, 그다음에 뭐 이런 것들 볼 수 있어요. 그죠? 그 중에 ALT라고 하는 이 표 정상 수치는 말씀 안 드릴게요. 왜냐하면 정상 수치는 보면은 정상 참고 수치 다 나오니까 말씀 안 드려도 될 거예요. 주로 얘는 간에 존재하는 효소입니다. 간에서도 효소가 만들어져요. 그 몸에 아주 중요한 구성 요소인 이 아미노산을 형성시켜요. 근데 간이 나쁘면 단백질을 소화시키지 못합니다. 아미노산이 안 만들어지는 거. 그래서 간이 나쁜 분들 근육이 잘 안 생긴다 보시면 돼요. 간이 좋으면 근육 정말 잘 생겨요. 이런 알통도 잘 생기고, 나는 정말 헬스 열심히 하는데 왜 근육이 안 생기지? 하는 분들이 단백질 막 많이 먹어요. 그런데도 생각보다는 덜 생겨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아미노산을 분해를 잘 못 시켜서 그래요. 그리고 효소 부족이에요. 간이 안 좋아서 그래요. 간이 좋으면 우리 몸의 근육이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형성이 잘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간이 손상되면 특히 이제 ALT가 이 효소가 혈중으로 유출돼서 혈중 수치가 증가합니다. 네, 그래서 혈액 속에 그것이 증가하는 걸로 나타나요. 이게 몸에 흡수가 돼야 되는데 혈액 속에서 증가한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ALP라고 하는 게 있어요. ALP, 이건 알카리성 인산분해 효소라는 애예요. 알카리성 인산분해 효소. <clears throat> 얘는 간세포 내에 쓸개관, 즉 담관에 존재하는 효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로 이제 쓸개즙 배설 장애가 있을 때 이 ALT 수치가 올라갑니다. 뭔가 쓸개즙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 이 수치가 또 올라가요. 그래서 빠르게 상승하고, 아울러서 이제 간 이외에 뼈에도 많이 존재하기 때문에 여러 골질환이 있어도 수치가 증가할 수 있어요. 뼈가 부러지거나 뭐 이럴 때도 이 수치가 혈중에 좀 올라갈 수 있다고요. 자, 세 번째, 이것도 중요한 겁니다. AST. 이것도 간 검사하면 좀만 여러분들이 간이 망가지면 팍 올라가는 수치예요.
이건 뭐냐면 아미노 전이효소인데 이것도 역시 aspartate라고 하는 이제 효소입니다. 심장과 간에 주로 존재해요. 그래서 아미노산을 형성하는 효소인데요. 신장과 근육에도 소량으로 존재하기도 합니다. 특히 간이 손상되면 혈액으로 이 AST가 또 방출이 돼요. 간이 망가지잖아요. 간이 피곤해지잖아요. 그러면 혈액 속에 이 수치가 쭉 올라가는 거예요. 이로 인해서 간염이 생길 수 있고요. 간에 염증이 생기거나 약물로 인한 간 독성 혹은 간 경변, 간 경화죠. 간이 타이어처럼 굳는 거예요. 그리고 간 손상을 발견하는데 유용하게 쓰입니다. 그래서 얘가 높아지면 간 염증이 있거나 간 경화가 있거나 그것을 나중에는 추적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그런 증상이 생겨서 그것이 몸에 어떤 병명을 만들어내기까지는 크게 대책을 세우지 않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런 증상들이 있다면 좀 주의할 필요도 있고요. 네 번째는 우리 영어로 써 있죠. 빌리루빈이라고 하는데 total bilirubin 써 있어요. 이거를 총 빌리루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total bilirubin이라는 것은 담즙의 구성 성분 중에 하나입니다. 빌리루빈은 담즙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이 헤모글로빈에서 만들어져요. 헤모글로빈. 그래서 여러분들이 혈액 검사해 보면 거기 보면 백혈구, 적혈구, 헤모글로빈, 혈소판 쭉 나오잖아요. 그 헤모글로빈에서 이제 만들어집니다. 특히 이 총 빌리루빈은 직접 빌리루빈과 간접 빌리루빈을 포함한 이 빌리루빈 전체의 수치를 말한다. 그래서 이 총 빌리루빈 수치가 상승하잖아요. 이게 이제 간이 망가지면 그래요. 역시 여러분들이 단백질 섭취가 과했거나 아니면 간에 문제가 생기면 이 총 빌리루빈 수치가 쭉 올라가요. 그렇게 되면 간 질환성, 폐쇄성 황달, 아니면 용혈성 빈혈 이런 것들이 생긴다고요. 그리고 특히 간암이나 경화에서 이런 증상이 생기면 황달이 막 엄청 오겠죠. 빌리루빈 수치가 3, 4, 5, 6, 7, 8 쭉 올라갈수록 황달은 몸에 더 진하게 나타나고 눈동자에도 굉장히 많이 띄게 됩니다. 자, 다섯 번째, 알부민 들어보셨을 거예요. 알부민이 있는데 이거는 전적으로 간에서만 합성하는 단백질이에요. 알부민 다른 데서 안 나와요. 어디서만 나온다? 간에서만 나온다고요. 혈관 속에서 체액이 머물게 해서요. 혈관과 조직 사이의 삼투압 작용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알부민이 부족하면 다리가 붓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알부민 부족하면 내가 간이 암이 생겼고 혹은 간에 문제가 있고 그래서 알부민이 막 몸에서 부족해요. 그러면 다리가 갑자기 붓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가 탈수 되잖아요. 물을 많이 안 먹거나 아니면 땀을 많이 흘려 탈수 상태가 될 때 이 알부민 수치가 쫙 증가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는 혈장 용량이 감소하면서 일어나는 상대적인 증거이기 때문에 물을 마셔주면 일시적인 증상은 떨어질 수 있지만 병적 증상에서 알부민 수치가 부족하게 되거나 너무 과해졌을 때 문제가 심하게 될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있어요. 여섯 번째, 총단백질이라는 표가 있습니다. 이 총단백질은 우리 혈청 내에 존재하는 단백질 총합이에요. 이 수치를 알면 간과 같은 주요 장기의 상태와 영양과 관련된 일반적인 건강을 체크할 수 있어요. 얼마만큼의 영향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부분을 체크할 수 있고요. 간 질환과 소화 흡수가 되지 않을 때 역시 뭐 소화가 되지 않는 분들에게 주로 나타나는 증상 중에 하나인데요. 그런 분들은 총 단백질 수치가 높아질 확률이 많습니다. 이 부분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감마 글루타밀 전이효소, 이건 이제 GGT라고 하는 수치예요. GGT. 이거 같은 경우는 간, 신장, 췌장, 비장, 심장, 뇌에 분포되는 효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쪽에 분포되어 있는데 이 조직의 세포막의 존재에서요, 질병을 방어하는 역할을 해줘요. 이 GGT가. 근데 간에 독성이 있는 알코올, 아니면 여러분들이 뭐 쓰는 약물, 심지어 그것이 혈압이든 뭐 당뇨든 어떤 약물이든 이런 약물을 사용했을 때 간세포를 파괴가 될 수 있어요. 간세포들이. 그러면서 이제 결석이나 암이 생길 확률이 되게 높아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문제로 인해서 암이나 결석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담관이 폐색할 때 담관이 막히잖아요. 그러면 이 GGT가 올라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유산 탈수 효소라는 거는 뭐냐면 LDH라고 하는 이건 뭐냐면 체내 당분이 분해돼서 에너지로 변할 때 작용하는 효소 중에 하나예요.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그 당분이 어떻게 돼요? 바뀌면서 에너지로 만들어지죠. 에너지로 만들어지는데 그때 일어나는 효소 중에 하나입니다. 이 LDH는 여러 조직 세포에 함유되어 있으므로 세포가 파괴되면 혈중의 LDH 수치가 올라갑니다. 이것도 역시. 그래서 악성 종양이나 심장 질환이나 혈액의 질환이 있으면 이 수치가 올라갈 확률이 되게 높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아홉 번째, 프로트롬빈 시간, prothrombin time이라고 하는 애예요. Prothrombin time이라는 게 있어요. 프로트롬빈 시간이라는 걸로 혈액이 얼마나 빨리 응고되는지 초 단위 시간으로 측정된 값입니다. 프로트롬빈 이 시간이 연장이 되면 피가 천천히 굳는다는 뜻이에요. 그 수치에서.
그래서 감염이나 뭐 간 경변 뭐 아니면 간 여러 가지 장애들이나 항응고제 복용 등으로 이 시간이 증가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만 여러분 기본적으로 알면 수치를 볼 수 있는데, 지금 이거는 아주 극히 일부고요. 극히 일부고 간은 이렇게 수많은 중요한 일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해독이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잘못해서 몸을 관리하지 못하면 간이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서 어떤 특정 소화 효소를 뭐 분비시키거나 아니면 그것을 혈액 속에 들어가는 농도의 범위를 더 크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주의하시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평소에 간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신경 써주고 간에 좀 여러분들이 휴식을 줘야 될 필요성이 있다. 그 중에 가장 큰 것이 간이 부담이 있는 약물들이나 아니면 육류 고기들이나 이런 것들도 주의해야 되고, 과로나 과식 이런 것들도 다 포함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고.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